뉴스 속보입니다. 고발 사주 의혹 손중성 검사 구속영장 기각입니다. 공수처 손 검사 조사 뒤 영장 재청구 여부 판단받겠다. 검찰의 고발 사주 의혹 핵심 인물인 손중성 전 대검찰청 수사정보정책관 현 대구고검 인권보호관의 구속영장이 기각됐다. 서울중앙지법 이세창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이십육 일 밤 열 시 사십 분께 손 검사의 구속영장을 기각했다. 이 판사는 피해자에 대한 출석 요구 사항 등이 이 사건 수사 진행 경과 및 피해자에게 정당한 방어권 행사의 범위를 넘어 증거를 인멸하거나 도망할 우려가 있다고 보기에는 어려운 점, 신문 과정에서 향후 수사에 성실히 임하겠다는 피해자 진술 등을 종합하면 현 단계에서 피해자에 대하여 구속의 필요성 및 상, 정, 상당성이 부족하다고 판단된다며 구속영장을 기각한다고 밝혔다. 앞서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는 지난 이십삼 일 직권남용 권리행사방해, 공무상 비, 비밀누설, 공직선거법 위반, 선거방해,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혐의로 손 검사의 사전구속영장을 청구한 바 있다. 손 검사는 지난해 사 일오 총선을 앞두고 검사와 수사관에게 법여권 인사 등에 대한 고발장 작성을 지시하고 당시 미래통합당 현 국민의힘 서울 송파갑 후보였던 김웅 의원에게 이를 전달하는 혐의를 받는다. 이 사건을 수사 중인 공수처는 지난 십사 일 십오 일 손 검사에게 출석을 요청했으나 손 검사가 변호인 선임 등을 이유로 출석을 미루자 수사를 회피하려는 목적이라며 지난 이십삼 일 사전구속영장을 청구했다. 공수처는 지난 이십 일엔 손 전 검사의 체포영장을 청구했는데 법원은 출석하지 않으리라 단정할 수 없다며 이를 기각했다. 공수처는 이날 손 검사 구속영장이 기각되지 되자 입장문을 내자, 내어 아쉽지, 아쉽지만 법원의 판단을 존중하며 추후 손 검사에 대한 조사와 증거 보관 등을 거쳐 구속영장 재청구 여부를 판단하겠다고 밝혔다.